안녕하세요, 쿠피드입니다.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 삼성 제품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해마다 이때쯤 블랙프라이데이 기간이 되면 많은 분들이 기대감이 차게 됩니다. 예전에는 직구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면 지금은 블프 세일로 직구보다 더 좋은 가격 혜택이 블프 기간 내에 있습니다. 일 년 중 블랙프라이데이 가전 중에서도 생활가전과 주방가전, 신혼가전 등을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로 알뜰하게 할 수 있기에 그런데요. 개인적으로 아이티 기기 때문에 블랙프라이데이 갤럭시 제품이 너무 기대가 되네요. 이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블랙프라이데이 삼성 제품을 알뜰하게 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래 블랙프라이데이 뜻은 미국에서 추수감사절 다음날 금요일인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에 있는 블프 세일을 말합니다. 이때 많은 판매처들이 큰 폭으로 블프 기간에 각종 가전과 생필품 등을 싸게 파는 것이 시작이었지요. 국내에선 쇼핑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블랙프라이데이 삼성이나 엘지와 같은 대기업의 가전 등을 직구로 알뜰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특히나 국내에서는 육십오 인치 이상의 대화면 티비의 경우 블랙프라이데이 티비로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던 것이 몇 년 전부터 확 달라지게 되지요. 굳이 직구로 사지 않더라도 블랙프라이데이 삼성이나 엘지와 같은 대기업의 제품을 국내 판매처에서 블프 세일 기간에 똑같이 알뜰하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삼성의 경우 블프 세일뿐만 아니라 많은 대학생과 직장인, 고등학생들이 좋아하는 블랙프라이데이 갤럭시 제품군을 보다 알뜰하게 만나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블프 기간입니다. 꼭 배너로 블랙프라이데이 가전이라고 안 나오더라도 많은 삼성 생활가전과 주방가전, 신혼가전 등의 할인폭이 매우 넓습니다. 이에 블랙프라이데이 가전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블랙프라이데이 가전이라 하면 생활가전과 주방가전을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블랙프라이데이 티비를 많이 떠올립니다. 특히나 국내 티비의 양대 산맥인 삼성 티비와 엘지 티비가 가장 많이 선호하는 블랙프라이데이 가전입니다. 이 외에도 삼성 세탁기와 건조기, 냉장고, 김치냉장고도 인기인데요. 그 중에 국내 로봇 청소회사 중에서 로보락이 압도적인 일 등이었다면 이번에 하반기에는 삼성이 거의 따라잡거나 추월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아마도 이번에 블랙프라이데이 가전에서 삼성 로봇 청소기가 떠오르는 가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블랙프라이데이 가전 외에 역시나 삼성하면 갤럭시지요. 최근에 나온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 외에도 이천이십사 년에 많은 삼성 아이티 기기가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블랙프라이데이 갤럭시라고 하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자급제부터 폴드와 플립, 그리고 갤럭시 에스 십을 포함한 시리즈가 대세입니다. 부모님 폰이나 학생 폰으로는 갤럭시 A 시리즈도 너무 좋지요. 또한 이번에 수능을 본 학생들과 대학생 직장인을 위한 노트북으로 블랙프라이데이 갤럭시 노트북이 블프 기간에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런 많은 블랙프라이데이 가전들을 블프 세일 기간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판매처에 세일 혜택까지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지요.
매년 십일월 초부터 말까지를 블랙프라이데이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십이월이 연말이고 그 다음 해가 일월 초이다 보니 연말 연초까지 대부분의 판매처들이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이어가게 됩니다. 벌써부터 집의 생활가전이나 주방 가전을 생각하는 주부님들이나 블랙프라이데이 갤럭시 제품을 기대하고 있는 많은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있습니다. 이에 블랙프라이데이 삼성 제품을 알뜰하게 할 수 있는 곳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빨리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빠르게 수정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삼성 가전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